안녕하세요. 호구집합소 배짱이입니다. 지금 기계는 스마일토이고요. 네, 지금 제가 코인에 열 개 넣은 상태입니다. 네, 제가 지금 바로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첫 바탕은 피카츄. 자, 바로 피카츄를 뽑았습니다. 첫 판에 피카츄 뽑았고요. 지금 횟수 아홉 번, 총 아홉 번 남았습니다. 지금 횟수 여덟 번 남은 상태고요. 네, 지금 두 마리째 여섯 판 남았습니다. 자, 그 다음 치킨. 참 통통하게 생겼죠? 아, 아, 음, 맛있을 것 같아요, 이 친구. 자, 이 치킨처럼 생긴 친구 한 번 더 하고 안 뽑히면 바로 다른 걸로 바꿔야죠. 에이. 자, 횟수는 세 번 정도 남았고요. 이 노란색 친구. 아, 안 되네, 이 친구. 자, 그럼 빠르게. 혹시 초록색 친구 보이시나요? 초록색? 아, 집게가 저기까지 안 가니까 아쉽네요. 아쉬워. 어, 자, 마지막 한 판. 고라파덕을 잡아볼게요, 고라파덕. 빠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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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아! 아깝다, 아깝다. 아깝다. 참. 호구집합소 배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